예수님은 잡히시던 밤 겟세마네에서 깊이 고민하시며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단순히 육체적 고통이 아니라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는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된 아픔 때문이기도 하셨습니다. 이러한 십자가의 고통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왜 꼭 십자가여야 하는가 묻지만, 예수님의 이 구원의 목적이 단순히 사단을 이기거나 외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죄로 왜곡된 우리의 본성을 새롭게 하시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죄에서 벗어나는 것만이 아니라 이기심에서 사랑의 본성으로 옮겨지는 변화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증언합니다. 그러니 사랑이 없으면 능력도 지식도 종교적 행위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이기심에서 사랑의 자리로 옮겨놓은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또 사랑을 선택하는 삶을 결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